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상관접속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상관접속사는 두 단어 이상의 짝을 이루어 사용되는 접속사인데요. 상관접속사의 종류에는 both A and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A but B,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가 있습니다. 상관접속사의 수일치는요. Both A and B는 복수 취급을 해주고 나머지는 다 B에 수일치를 시켜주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B as well as A입니다. B as well as A는 B가 앞에 있기 때문에 앞에다가 수일치를 시켜줘야 합니다. 상관 접속사를 쓸 때에는 병렬 구조로 써줘야 합니다. 같은 품사나 같은 구조로 말이죠. 예시 문제를 몇 개 풀어보겠습니다. 이런 문제의 경우로는 not only A but also B와 뜻이 같은 B as well as A로 바꿔주는 것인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B as well as A로 바꿔줄 때 B가 앞으로 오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를 바꿔주는 것이 맞습니다. 일단 1번부터 보자면 1번은 어법상 어색한 문장입니다. 상관접속사는 병렬 구조로 써야 하는데 beautiful과 intelligence는 형용사와 명사로 품사가 다릅니다. 따라서 1번은 답입니다. 이어서 4번을 보자면 4번 역시도 어법상 어색한 문장입니다. Smart 앞에 not only를 보면 뒤에는 but also가 붙어야 하는데 but and가 붙었으므로 4번도 답입니다. 이상으로 UCC를 마칩니다. Bye!